나를 내려놓고 내 옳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가는 훈련을 하는 것이 제자 훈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요, 성경을 통해서 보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많은 사람들에게 이 훈련을 시키시는 것을 보게 돼요. 모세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라 라고 사명을 주시는데 애굽이 가장 가증하게 여기는 양치기 일을 할 때, 그리고 80세의 노인이 되었을 때 그 일을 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이해가 되지 않죠. 우리 인간의 상식으로는 가장 힘이 있을 40세의 나이에 왕자의 신분을 가질 때, 힘과 권력이 있을 때 그 일을 하는 게 세상적인 방식으로 맞지만 하나님은 그 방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라라는 훈련을 모세에게 시키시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을 돌 때 소리 내지 말고 돌다가 함성을 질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나의 방식으로 이기는 방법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 생각을 내려놓게 하세요. 성을 돌면서 함성을 지르는 방법으로도 여리고성이 무너질 수 있다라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기드온과 300용사는 어떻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숫자가 많아야 이기는 게 전쟁이에요. 근데 가뜩이나 적은데 숫자를 더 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해가 되지 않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것을 훈련시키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제자로 부르셨다라는 것은 바로 이것을 바꾸시기 위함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 내 가치, 내 방식, 내 삶에 내가 물고기를 잡아왔던 그 수많은 경험과 노하우들을 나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씩 바꾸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훈련을 하는 것이죠. 제자 훈련을 통해 나의 삶의 방식이 하나님의 방식으로 바뀌어져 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